화성시가 콜택시 통합 브랜드인 화성콜의 활성화를 위해 정남 면사무소에서 화성콜 회원을 대상으로 친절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화성콜 운영 상황 보고, 주요 민원 사례 점검 등과 함께 고객 친절 응대법, 교통안전 교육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화성은 인구 오십삼만, 수원의 여섯 배 면적의 대중교통수단이 여의치가 않죠. 이런데 천 대가 안 되는 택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각자 콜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걸 극대화시키지 못했어요. 가장 가까운 사람의 우선 위주로 배차시키면 기다리는 손님 시간도 줄고 콜수도 많이 받을 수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네 것 따로 내 것 따로 하면서 손님은 손님대로 불편이 있었고 또 택시 운수업 종사자분들의 수익도 그만큼 보장해드리지 못했죠. 다행히 화성콜이 그 효율을 높여가면서 사천이백 콜이 일 일 넘었다고 합니다.
한편 화성콜은 현재 삼백십오 대의 택시가 가입돼 있으며 지난 오월에는 법인 택시인 동성운수가 화성콜에 가입해 앞으로 가입 택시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또한 콜 접수 현황도 계속 증가해 처음 운영에 들어간 지난 사월 이백여 건에 불과했던 콜 접수가 유월에는 삼천칠백여 건으로 열다섯 배 이상 증가해 시민들의 화성콜에 대한 선호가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콜비 없이 빠르게, 안전하고 친절하게란 모토로 운영하고 있는 화성콜은 화성시에서 택시를 부를 때 어디서든 일육팔팔 사공이공 번으로 전화하면 콜센터와 연결되며 가족에게 탑승을 알리는 안심귀가 서비스 등을 제공해 믿을 수 있는 콜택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